안녕하세요. 케니입니다. 영작 첨삭을 좀 해볼까 해요. 근데 왜 이렇게 문장이 많죠? 나 하루 어제 안 한 거 아닌가? 왜 이렇게 뭐가 막 불어나 있죠? 힘든데? 여기 어, 하나씩 봅시다. That I use computer makes me excited. 맞는데 거의 맞는데 근데 이게 여기 컴퓨터잖아요. 이거 셀 수 있잖아요. 그러면 이거를 세주는 게 좋아요. 그래서 That I use computers라고 할 거예요, 저는. 왜냐면은 이거는 딱 세상에 있는 한 개의 컴퓨터만 말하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랜덤한 컴퓨터만 말하는 것도 아니고 어떤 컴퓨터를 내가 써도 신날 거 아니에요. 그게 아니라면은 특정한 컴퓨터들을 컴퓨터를 써야 되고 아니면은 진짜 특정해서 내 것인 컴퓨터를 쓸 거면 my computer가 돼야 돼요. 그런 식으로 이거를 수량 파악이나 이런 것들을 해주는 게 중요합니다. 그 연습 계속 해야 돼요. 그 다음에 what I use is a computer 이것도 마찬가지고 어, what I use is a computer 정도로 써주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수량 파악을 계속 합시다. 이거 연습 계속 해야 됩니다. Using computers 이것도 computers가 들어가야겠죠. 왜냐면은 컴퓨터 전체에 대한 얘기를 다 하는 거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spends가 되겠죠. 왜냐면 using이라는 저게 삼 인칭 단수 주어니까 spends a lot of physical strength. 그런가요? 그런가 진짜? Mental strength 아닙니까? Physical 육체적인 체력이 아니라 멘탈 쪽 아닙니까? 그 다음 to use computer is more fun than study. 음, 되죠? 그 다음 post-it. This is what people use when they want to put a note on. Is uh, on 어, put a note 다음에 on 나왔으면 어디 어딘가에 위에다가 그러니까 맞네. 맞기는 맞는데 이거 같은 경우에 슬슬 줄이는 법을 알려줄게요. This is what 이런 식으로 썼는데 이 what 자리에다가 제한하는 뭐를 더 하나를 쓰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이게 이렇게 있으면은 여기다가 this is a type of sticky paper which people use when they want to put a note on things 이런 식으로 만들면 더 길어지긴 했는데 더 자세해졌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이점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하고자 하는 것은 사람의 머릿속에다가 그림을 그려주는 일인데 요 정도 그려줬으면은 이때부터 못 알아들으면 못 알은 사람, 못 알아들은 사람의 잘못인 거예요. Mouse. This is what people use. 이것도 마찬가지로 나는 어떻게 할 거냐면은 This is a device. 어, 글쎄요. Computing device라고 해야 되나? 컴퓨팅은 아니지. 그쪽은 아니지. 이거는 뭐라고 할까? This is a device for computer. 이런 식으로 일단 굉장히 큰 맥락에서 한 방을 확 줄여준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지금 컴퓨터 책상 위에 있는 것들 중에 하나를 생각하게 될 거잖아요. 그 다음 설명을 할 때 which <laughs> 여기 마우스가 들어가 버렸네요. 근데 computer to move pointers in computer screens. 이런 식으로 해서 this is a device for computer computers to move pointers in computer screens 이런 식으로 해서 컴퓨터 스크린에 있는 포인터들을 움직이기 위한 컴퓨팅 컴퓨터 주변 기기이다. 뭐 이런 식으로 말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it is smaller 이거는 됐고요. That I eat vegetable makes me angry. 어, 가능합니다. 오케이. 어, 이런 마음도 저는 이해할 수 있죠. Vegetable 어떤 걸 싫어하는지 궁금하긴 하네요. What I eat is vegetable. 어, 오케이, 알겠습니다. Eating vegetable is terrible. 그럴 수 있어요. Vegetable들이 다 몸에 막 좋진 않습니다. 고기가 몸에 좋은데 사실. I hate to eat vegetable. 오케이, 괜찮아요. 근데 여기 S 들어가는 게 맞아요, 사실. 왜냐면 하나만 말하는 거 아니니까 이것도 셀 수 있거든요. 그 다음 time machine. This is what people use when they want to go to past or future 이런 식으로 돼 있는데 나 같으면은 this is an imaginary 어 글쎄요. Device for people 아 to move people bring을 쓸게요. 옮기다로. To bring people to the past or the future 이런 식으로 해서 이것은 상상의 어떠한 장치이고 뭐뭐 하기 위한 사람들을 과거나 미래로 옮기기 위한 장치다. 이런 식으로 하면 여기까지 갈 필요가 없단 말이에요. Doesn't exist in reality를 아예 imaginary로 그냥 바꿔버린 거죠. 그 다음 벌목도끼가 있는데 this is what people use when they want to cut down a tree라고 했는데 이걸로 tree 하나만 자르진 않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trees라고 할게요. This can be a weapon 이라고 했는데 어, 이걸 또 어떻게 줄일 수 있냐면은 this is 글쎄요. Device라고는 안 하고 이걸 뭐라고 부를까? 도구 tool이죠. 그래서 wood cutting tool which can also can turn into a weapon as well. 이렇게 해서 this is wood cutting tool 까지 하면은 이것은 나무를 자르는 도구이다. 근데 뭐하는 can turn into 변할 수 있는 뭘로 a weapon as well. 무기로도 변할 수 있는 나무를 자르는 도구이다. 이런 식으로 만들 수 있어요. 그래서 형용사를 좀 더 다채롭게 쓰는 법들을 가르쳐 주고 있는 거예요. 명사가 들어가고 그 뒤에 하이픈 들어간 다음에 현재 분사가 들어가서 나는 나무를 자르는 도구 이런 식으로 해서 선생님이 뭘 지금 약간 변화시켜서 하는지 이해를 했으면 좋겠어요. 그것 때문에 지금 영상으로 첨삭을 좀 해주고 있습니다. 이해했길 바랍니다. 네, 좋습니다. 켄이었습니다. 오늘 하루도 평온하세요.